카우치 서핑이라는 거를 아실지 모르겠는데 요새는 진짜 안 쓰는데 그 당시에도 이제 막 죽어가던 어떤 그런 앱이에요, 그게.
문화?
그래서 카우치 서핑이라 그래서 내가 어떤 사람한테 나 여행 중인데 나 뭐 하룻밤만 재워주면 안 돼?
아, 앱이요. 네.
아유, 진짜 말도 안 되는 거죠. 그런 게 뭐 culture가 뭐 유럽에선 되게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 이제 말인즉슨 이제 couch에서 하룻밤 정도 내가 이렇게 지낼 수 있게 해주면 내가 뭐 밥을 산다던가 약간 이렇게 해서 이제 숙박료를 좀 줄일 수 있는, 여행료를 줄일 수 있는 그런 건데, 아무래도 유학생이다 보니까 막 아무리 싸도 막 백 불, 이백 불 하는데 아 그걸 좀 아끼고 싶은 거예요. 그리고 남자기도 하고 그래서 뭐 위험해봐야 얼마나 위험하겠냐, 내가 뭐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 같은 거 확인해보면 되지 이러고 했는데 어떤 한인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물어봤어요. 그랬더니 아 나는 너무 해주고 싶은데 여행을 가서 아쉽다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아 그렇구나, 아이, 이러면 되겠어 이랬는데, 근데 내가 아파트 키를 <laughs> 앞에 맡겨놓을 테니까 편하게 써 이러는 거예요.